이 할머니들은 지금 뭘 하는 걸까요? 썸네일을 보시고 혹시 사이비 종교인가 하는 생각이 드셨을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파킨슨병 환자분들을 위한 효림의 특별한 재활 프로그램입니다. 두 손을 힘껏 들고 마치 하늘에 기도를 올리는 듯한 열정적인 모습. 바퀴순과의 춤을이라는 이름의 이러한 프로그램 동작들은 사실 파킨슨병 환자분들의 굳어가는 몸과 움츠러든 마음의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저희가 직접 개발했습니다. 많은 어르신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며 옛 추억도 떠올리고 옆 사람과 친해져 즐거운 병원 생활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. 파킨슨 환자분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곳, 효림의료재단은 어르신들을 위한 더 멋진 돌봄에 더 매진하고 있습니다.